네, 오늘은 출애굽기 이십오 장 일 절에서 구 절까지 말씀인데요. 성막 건축을 위한 준비라는 제목으로 같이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어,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성막을 건축하기 위해서 예물을 가지고 오라고 명령하시는 모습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리 팔 절에서 구 절까지 말씀을 같이 함께 보겠습니다. 내가 그들 중에 거할 성소를 그들이 나를 위하여 짓되 무릇 내가 네게 보이는 모양대로 장막을 짓고 기구들도 그 모양을 따라 지을지니라. 아멘. 하나님께서 성막을 건축하라고 이제 명령을 하십니다. 그런데 이 성막을 건축하는 이유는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하기 위해서, 본문에 보면 그들 중에 거할 성소를 그들이 나를 위하여 짓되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계시는데요. 여러분, 성막을 건축한다라는 것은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진영 안으로 들어오신다라는 말씀과 같습니다. 그동안은 하나님이 시내산에서 모세를 부르시고 또 그곳에서 말씀을 주셨습니다. 그런데 이제부터는 성막을 짓게 하시고 성막에 임재하셔서 성막에서 말씀을 주시겠다라는 거죠. 또 성막을 건축한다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과 항상 함께 계시겠다라는 말씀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디를 가든지 하나님께서 성막에 임하셔서 그들과 함께 거하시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 성막을 건축하는 일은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아주 특별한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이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나를 위하여 성막을 지으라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어, 여러분, 성막을 건축하는 것은 분명히 하나님을 위한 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성막을 건축할 때요, 자칫 이제 우리가 하나님을 위해서 무엇을, 무엇인가를 하고 있다, 어떤 희생을 한다, 혹은 하나님을 위해서 우리가 뭔가 특별한 어떤 선물을 하나님께 드리는 것이다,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을 겁니다. 네. 이 성막을 건축하는 일에 있어서 어떤 재료라든지 또 그것을 만드는 어떤 과정들을 위해서 네, 여러 사람들이 헌신을 해야 되고 또 수고를 해야 되기 때문에 어, 자칫 이제 성막을 짓는 것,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나를 위하여 성막을 지어라 이렇게 말씀하시니까 어, 이것이 어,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 뭔가 아주 특별한 일들을 행하는 것처럼 어, 그렇게 생각이 될 수도 있겠죠. 어, 그런데 여러분, 성막을 건축해서 그곳에 하나님이 임재하신다라고 하면 어, 그것은요, 결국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유익이 되지 하나님께 유익이 되는 것은 아닙니다. 그러니까 성막 안에 거하셔서 하나님이 이 성막 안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씀을 주시고 또 그들과 항상 함께 하시겠다라는 것은 전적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은혜예요. 성막을 건축하는 것 자체가 사실은 그렇기 때문에 나를 위한 일이라고 하나님께서 말씀을 하셨지만 사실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한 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을 위해서 성막을 건축한다라고 해서 그것을 하나님께 어떤 공로를 쌓고 또 하나님께 어떤 자랑거리로 여겨질 만한 그런 일이 아니라는 거죠. 네. 만약에 이제 성막을 건축하면서 우리가 하나님께 이런 일들을 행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우리의 이 모습을 좀 귀하게 여겨주십시오. 이렇게 우리가 말할 수 없다라는 거죠. 오히려 그런 모습으로 하나님 앞으로 나아간다면 그것은 교만한 어떤 모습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께 어떤 헌신을 드리고 또 하나님을 섬기는 어떤 일을 했을 때 그것이 오로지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해서 우리가 그 은혜에 보답하기 위해서 드리는 것이 되어야지, 하나님, 제가 이만큼 뭔가 특별한 일을 하니까 하나님께서도 저에게 어떤 은혜를 주십시오. 이런 어떤 대가성의 그런 헌신과 섬김의 모습이 되어서는 안 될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으로 나아갈 때, 하나님을 향해서 헌신할 때, 하나님께 섬김을 드릴 때 그 헌신과 섬김은요, 오로지 감사의 고백이어야 되는 거죠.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그렇게 하나님 앞에 헌신하고 또 하나님을 섬기는 그런 믿음의 모습으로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어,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제 성막을 건축하기 위한 준비를 시키는데 예물을 가지고 오라고 명령하시는 모습을 보게 돼요. 일 절에서 이 절 말씀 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내게 예물을 가져오라 하고 기쁜 마음으로 내는 자가 내게 바치는 모든 것을 너희는 받을지니라. 하나님께서 백성들에게 예물을 가지고 오라고 명령을 하십니다. 그런데 백성들이 가지고 오는 예물을 그냥 무조건 다 받는 것이 아니라 어떤 예물을 받으라고 말씀하세요? 기쁜 마음으로 드린 예물만 받으라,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성막을 건축하기 위해서는요, 네, 필요한 재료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 필요한 재료를 어, 준비하기 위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억지로 드리게 하거나 또 강제로 거두는 것이 아니라 자원해서 하나님께 기쁘게 드리는 것만 하나님이 받으시겠다라는 거죠. 그럼 여러분, 왜 하나님이 기쁜 마음으로 드리는 예물만 받으신다라고 말씀하실까요? 여러분, 예물은요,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해서 그 은혜에 보답하기 위해서 드리는 겁니다. 그런데 기쁜 마음으로 드리지 못하면, 그래서 억지로 드리거나 혹은 어떤 강제로 뭐 거둔다거나 혹은 어떤 의도를 가지고 드렸다라고 한다면 그것은 예물의 모습이 아닌 거죠. 오늘 본문에 보면 내게 바치는 모든 것이라는 말씀이 있는데요. 이것은 하나님의 것이 되었다라는 겁니다. 하나님께 드려진 것은 완전하게 하나님의 소유가 되었다라는 거예요. 비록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지고 온 예물이지만 그것이 하나님께 드려졌을 때는요, 이제부터는 그것이 하나님의 소유라는 거예요. 그런데 기쁜 마음으로 드리지 않으면 어떻게 될까요? 여전히 그 예물에 대한 어떤 소유를 드린 사람이 계속 가지고 있는 거죠. 인정하지 못하는 거예요. 완전하게 하나님의 것이다라고 인정하지 못하게 되는 거죠. 그러면 그 예물은 하나님께서 기쁘게 받으시지 못하는 거죠. 어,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께 예물을 드릴 때요, 기쁜 마음으로 예물을 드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억지로 궁색하게 드리는 예물은 하나님의 기쁘시, 기쁘게 받으시지 않으십니다. 또 그렇게 드려지는 예물은요, 하나님의 소유가 아니라 여전히 내 소유입니다. 그래서 그렇게 드리고 나면 그것이 어떻게 쓰여지는지 또 어떤 식으로 쓰여지라고 하는지 이런 것들을 주장하게 됩니다. 또 어떤 권리를 주장하고 또 자신의 의견을 내세우면서 이야기하는 일들이 벌어지게 되는 거죠. 여러분, 예물은 예물다워야 합니다. 그런데 그러기 위해서는요, 기쁜 마음으로, 자원하는 마음으로 드려야 한다는 거죠. 여기에는 물질만 포함되는 게 아니고요, 우리의 헌신도 똑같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헌신하는 것도 똑같이 그렇게 하나님 앞에 드려질 때는요, 하나님이 소유하실 수 있게 해야 하는 거죠. 그러기 위해서 우리가 기쁜 마음으로 드려지는 모습이 필요합니다. 또 오늘 하나님께서 성전을 건축하기 위해서 이제 예물을 준비하라고 하는데 이 예물이 정해져 있어요. 그냥 아무거나 막 다 가지고 오라고 하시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예물을 정하신. 우리 삼 절에서 칠 절까지 함께 볼까요? 너희가 그들에게 받을 예물은 이러하니 금과 은과 놋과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는 베실과 염소털과 붉은 물들인 숫양의 가죽과 해달의 가죽과 조각목과 등유와 관유에 드는 향료와 분향할 향을 만들 향품과 호마노며 에봇과 흉패에 물릴 보석이니라. 아멘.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져와야 될 예물의 종류를 아주 자세하게 설명해 주고 계세요. 네. 이, 이 예물들은요, 어, 사실 다 성막을 만드는 재료들입니다. 성막을 만들 때 필요한 이제 재료들이 이렇게 지금 이제 되는 거죠. 그래서 이, 이 재료들을 이제 예물로 가져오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예물을 드릴 때요, 그냥 아무거나 자신들이 드리고 싶은 것을 가지고 와서 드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물건들을 가지고 와야 그것이 예물이 되는 거죠. 그리고 그렇게 드려져야 결국 하나님께서 성막을 건축할 수 있는 그런 재료로 쓰여지게 되는 겁니다.
아, 여러분, 분명히 하나님은요, 어, 우리가 자원하는 마음으로 기쁘게 드리는 것들을 어, 기쁘게 받으실 거예요. 그러나 지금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예물을 가져오라고 명령하시는 이유는 성막을 건축하기 위한 재료를 준비하기 위해서입니다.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아무거나 예물로 가지고 와서는 안 됩니다. 반드시 하나님께서 정하신 예물을 가지고 와야 합니다. 그래야 그 예물이 하나님 앞에 기쁨의 예물이 될 수 있는 거죠. 여러분, 만약에 이스라엘 백성들이요, 어, 성막을 건축하기 위해서 예물을 가져오라고 말씀하셨는데 어, 소와 양과 뭐 염소 어, 이런 가축들만 어, 하나님 앞에 가지고 왔다라고 생각을 해보세요. 오늘 본문에 나오는 그런 어, 이, 이 예물들은 하나도 가지고 오지 않고 어, 계속해서 그냥 소나 양, 어떤 가축들을 가지고 오는 것으로 어, 그들이 예물을 드렸다. 그럼 여러분, 과연 그 예물을 하나님이 기뻐하실까요? 네. 아무리 그들이 기쁘게 자연, 자원하는 마음으로 드렸다 할지라도요, 하나님 앞에서 그 예물은 기쁨의 예물이 될 수 없는 거죠. 하나님이 받으실 수 있는 예물이 될 수 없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은 오늘 우리에게도 똑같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어떤 예물을 드릴 때, 헌신을 할 때, 그때 그 모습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되어야 한다는 거예요. 우리가 그냥 드리고 싶어서 내가 드리고 싶은 것을 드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필요하신 것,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 하나님께서 사용하시고자 하는 것, 그것을 드릴 때 그게 진짜 하나님 앞에 예물이 될 수 있다라는 것. 여러분, 예물은 단지 그냥 드리는 자에게만 기쁨이 되는 것이 아니고요, 받는 자도 기뻐할 수 있는 예물이 되어야 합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 앞에 어떤 예물을 드리거나 또 헌신을 할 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모습으로 드려지는 그런 귀한 모습들이 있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 그것이 무엇이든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 드려졌을 때 그게 결국에는요, 하나님께서 쓰시고자 하는 대로 사용되시는 거예요. 어, 우리 교회에서 이 건축 리모델링, 이, 이 에이디씨 건물을 지금 리모델링 하면서 어, 드려졌던 예물 때문에 지금 법정에 저희가 소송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들이 이제 걸려 있는데요. 어, 이렇게 이런 일이 벌어지는 이유가 하나님 앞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자원하는 예물이 아니라 억지로 드리는 예물이 되고, 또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 드려야 되는데 내가 원하는 걸 드리니까 이런 일이 벌어지는 거죠. 아, 여러분, 아, 하나님 앞에 헌신하는 것, 하나님 앞에 예물을 드리는 것, 아, 그것은요, 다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해서 드리는 것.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드려졌을 때는요, 그것이 하나님의 소유라는 사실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합니다. 그리고 그것이 드려져서 어디에 어떻게 쓰여지든지 그것은 하나님의 뜻에 달려 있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사용해야 합니다. 이렇게 쓰여져야 합니다. 그렇게 주장할 수 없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에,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에 쓰여지게 해야 되는 거죠. 그러기 위해서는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드리는 모든 예물의 모습이, 또 헌신의 모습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모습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또 우리가 하나님 앞에 드릴 때요, 기쁨으로 자원하는 마음으로 온전하게 드려지는 모습이 필요한 거죠. 이렇게 하나님 앞에 예물을 드리면 결국에는 그 예물들을 가지고 성막이 건축됩니다. 그러면 그 성막이 건축되었을 때 하나님이 그곳에 임재하셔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씀을 주시고 또 그들과 함께 하시는 은혜를 허락해 주십니다. 우리가 헌신하는 것, 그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어떤 은혜에 보답하는 것이 되지만, 그러나 결국에는요, 또 그 헌신으로 인해서 우리는 또 다른 하나님의 은혜를 얻게 됩니다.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 앞에 헌신하고 또 하나님을 위해서 귀한 예물을 올려드리고 어, 이런 어, 믿음의 삶을 살아갈 때요, 우리가 오늘 이 말씀 기억하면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예물, 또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예물, 하나님의 소유가 되게 하는 예물, 그, 그런 예물들을 드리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다 같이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실 때 하나님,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이 성막을 건축하라고 막 명령하시면서 필요한 재물, 재료들을 하나님께서 준비하게 하시는 모습을 봅니다. 이 모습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헌신하고 또 예물을 드릴 때 어떻게 드려야 하는지, 어떤 모습으로 드려야 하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나눴습니다. 오늘 말씀과 같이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예물을 드릴 때 또 헌신을 할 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런 귀한 예물을 올려드리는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해 달라고 우리 다 같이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삶에 때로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